일반화 프로그래밍 시작하겠습니다. 십일 장에서는 일반화 프로그래밍의 개념을 설명하고 일반화 메소드와 클래스에 대해 설명합니다. 이어서 형식 매개 변수의 제약에 대해서 설명한 다음 일반화 컬렉션을 설명하겠습니다. 일반화란 특수한 개념으로부터 공통된 개념을 찾아 묶는 것을 말합니다. 이 아래에 예시가 있는데요. 고래, 사람, 돼지, 오리너구리 이 네 가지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젖을 먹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네 가지는 포유류라는 일반화된 개념으로 묶을 수가 있습니다. 일반화 프로그래밍 또는 generic programming이라고 하는 이 방식은 데이터 형식 일반화를 이용하는 프로그래밍 패러다임입니다. 조금 더 이해를 하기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아래에 있는 그림을 보시죠. Integer list, double list, string list, object list가 있어요. 그런데 리스트의 논리는 모두 동일합니다. add 메소드가 필요하겠고 remove at이라는 메소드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insert라는 메소드도 필요하겠고 이 외에도 리스트에 필요한 메소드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메소드들은 모두 동일한 논리로 동작을 합니다. 뭐가 다를까요? 데이터 형식만 다를 뿐이에요. 이 경우에 일반화 프로그래밍을 이용하면은 일반화 리스트를 만들어서 각 데이터 형식에 대응을 하는 한 가지 코드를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 코드와 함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반화 메소드는 데이터 형식을 일반화한 메소드입니다. 메소드 이름 뒤에 형식 매개 변수라는 것을 입력해서 작성을 합니다. 형식 매개 변수는 이렇게 생겼어요. 꺽쇠 괄호 안에 이러한 식별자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컴파일 단계에서 실제 데이터 형식으로 변환이 돼요. 아래에 있는 코드를 보세요. copy array라는 메소드가 두 개가 있는데 로직은 똑같습니다. 로직은 똑같고요. 매개 변수의 데이터 형식만 달라요. 이 경우 형식 매개 변수를 통해서 일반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메소드 이름 뒤에 형식 매개 변수를 붙인다고 했죠. 그리고 형식 매개 변수가 사용되는 모든 코드에 t를 대입해주면 됩니다. 형식 매개 변수 식별자가 t이기 때문에 t를 입력한 건데 여러분이 여기에다가 u를 입력하면은 여기에서도 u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한 가지 주의할 점, 제가 예제 코드에서는 매개 변수에만 형식 매개 변수를 사용했지만 메소드 안에서 변수를 만들 때도 형식 매개 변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일반화 메소드를 작성했으니까 호출해 보겠습니다. 메소드 이름 뒤에 꺽쇠 괄호 안에 구체적인 데이터 형식을 명기해 주면 됩니다. 이 왼편에 있는 코드는 앞 슬라이드에서 작성했던 코드죠. 자, 사용하는 코드입니다. 먼저 인수로 입력할 배열을 두 개 선언했어요. Integer 배열을 선언을 했습니다. 하나는 소스, 하나는 타겟입니다. 이게 원본, 이게 복사를 해넣을 대상 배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copy array 메소드를 호출하는데 자, 인수 목록 앞에 꺽쇠 괄호 그리고 실제 데이터 형식을 입력해줬죠. 전에는 선언 단계에서는 t라고 되어 있던 부분에 integer를 입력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컴파일러가 integer 버전의 copy array를 컴파일을 해주고요. 그 아래는 결과물을 출력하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일반화 클래스를 알아보겠습니다. 일반화 클래스는 일반화 메소드와 거의 비슷하고요. 다만 일반화 대상 범위가 메소드에서 클래스로 넓어졌다는 게 그 차이가 있습니다. 예제 코드를 볼게요. 클래스를 두 개를 선언을 해놨어요. 하나는 array integer, 하나는 array double입니다. 그리고 필드를 하나씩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integer array, 하나는 double array. get element라는 메소드를 가지고 있는데 반환 형식이 다릅니다. 반환 형식이 다르고 내부 구현은 동일합니다. 이것을 일반화해서 array generic이라는 클래스를 선언을 했고요. 형식 매개 변수를 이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형식이 달라져야 되는 부분에 이렇게 해당 형식 매개 변수를 입력을 해줬고요. 동일한 논리가 사용되는 부분은 코드를 그대로 사용을 해줬습니다. 자, 이 객체를 생성하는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앞 슬라이드에서 작성한 클래스죠. instance를 생성할 때는 데이터 형식 부분에서도 형식 매개 변수를 입력을 해줬고요. 생성자에서도 형식 매개 변수를 입력을 해줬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좀 번거롭잖아요. 이것을 일일이 쓰기가. C샵 컴파일러는 어, 생성자를 보고 타입을 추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var var 키워드를 사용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 코드를 그대로 사용을 해주면 되고요. 이렇게 생성한 객체는 우리가 지금까지 사용했던 그런 객체들과 동일하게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형식 매개 변수 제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형식 매개 변수 제약이라는 것은 형식 매개 변수가 특정 조건을 갖추도록 강제하는 기능입니다. 문법은 이렇습니다. where 키워드를 사용하고요. 형식 매개 변수 콜론 제약 조건 이렇게 됩니다. 예제 코드를 볼게요. 일반화 클래스인 myList를 선언을 했고 형식 매개 변수 이름이 t입니다. 그리고 제약 조건을 명시를 해주는데 where 키워드가 왔고요. 형식 매개 변수를 그대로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콜론 뒤에 myClass를 입력을 해줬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t가 myClass여야 한다는 거네요. 어? 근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그러면은 그냥 t를 쓰지 말고 myClass를 써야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우리가 상속을 공부할 때 배운 규칙이 있습니다. 파생 클래스의 instance는 부모 클래스의 instance로 간주를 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t는 myClass의 파생 클래스면 된다라는 거죠. 거꾸로 myClass의 파생 클래스가 아닌 다른 형식은 myList에 사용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또 다른 예제를 볼게요. 형식 매개 변수 t를 값 형식으로 제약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struct 키워드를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where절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제약 조건이 상당히 다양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struct를 이용을 하면 값 형식으로 제약을 걸 수 있고요. 클래스 키워드를 입력하면 참조 형식으로 제한을 걸 수 있습니다. 이렇게 new와 괄호를 입력을 해주면 매개 변수가 없는 생성자가 있어야 한다는 거고요. 기반 클래스 이름을 명시를 해주면 앞에서 살펴본 예제처럼 해당 클래스의 파생 클래스여야 할 것을 강제를 하는 거고, 인터페이스 이름이 오면 예상이 가능하시죠? 이 인터페이스를 구현하고 있는 클래스여야 한다는 거죠. 또 다른 형식 매개 변수 u를 입력을 해주면은 이 형식 매개 변수로부터 t가 상속을 받고 있어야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조금만 과장해서 이야기하자면 십일 장은 일반화 컬렉션을 설명하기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컬렉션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array list, queue, stack, hash table을 공부를 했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object 형식 기반이라는 거예요. object 형식 기반의 컬렉션은 요소에 접근할 때마다 boxing, unboxing이 이루어져요. 데이터를 입력할 때는 boxing, 또 데이터를 읽을 때는 unboxing. 컬렉션이 많은 데이터를 다룰 때 사용하는 건데 요소에 접근할 때마다 boxing, unboxing이 이루어지면 성능이 저하되겠죠. 일반화 컬렉션은 이런 문제를 해소를 합니다. Object 형식 대신에 형식 매개 변수를 이용하니까요. 일반화 컬렉션은 system 점 collections 점 generic namespace에 위치하고요. 우리가 공부할 컬렉션은 리스트, queue, stack, dictionary입니다. Queue와 stack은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아, object 기반의 queue와 stack의 일반화 버전이겠구나. 바로 감이 오시죠? 리스트는 array list의 일반화 버전이고 dictionary는 hash table의 일반화 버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예제 코드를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리스트가 어떤 자료 구조인지는 이미 앞에서 살펴봤기 때문입니다. 리스트 클래스 이름을 주고 형식 매개 변수를 부여한 다음에 instance를 생성을 했어요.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바로 그 코드입니다. Queue를 볼게요. Queue 역시 클래스 이름 뒤에 형식 매개 변수를 입력하고 생성자에도 형식 매개 변수를 입력해서 instance를 생성을 했고요. Object 기반의 queue와 같이 enqueue method, dequeue method를 이용해서 queue를 다룹니다. 이번엔 stack입니다. 역시 형식 매개 변수, 형식 매개 변수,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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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pop method를 이용해서 stack을 다루고요. Dictionary입니다. Dictionary는 hash table의 일반화 버전이죠. 여기에서는 앞부분이 키의 데이터 형식, 뒷부분이 값의 데이터 형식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값이고 이 부분이 키잖아요. 여러분들이 여기에 integer를 넣고 싶었다. 그러면 string이 아니라 integer를 입력하고 데이터를 넣을 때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외에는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hash table 컬렉션과 동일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십일 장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카페에 와서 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